친구들 안녕!
안녕!
추석 잘 보냈어요? 오늘 이렇게 친구들에게 나온 이유는 바로 마지막 하말시 미션을 주기 위해서예요.
벌써 하말시 마지막 시간이 되었지만 우리들의 미션은 끝나지 않았어요. 여러분, 주일날에도 나가는 미션 많이 많이 참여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오늘의 미션은 바로 오엑스 퀴즈 및 괄호 넣기 미션이에요. 지난주 말씀이 기억나는 친구들이 있다면 금방 풀 수 있을 거예요.
혹시 말씀이 기억나지 않는 친구들 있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제 다 알죠? 그럼 퀴즈 나갑니다.
첫 번째 문제 나갑니다. 베드로와 요한은 제구 시에 성전에 올라갔다. 여러분, 과연 O일까요? X일까요? 문제를 아는 친구들이 있다면 공책에 답을 적어주세요.
두 번째 문제 나갑니다. 베드로와 요한은 성전문 앞에 있는 거지를 도울 때 은과 금을 주었다. 과연 O일까요? 아니면 X일까요? 문제를 아는 친구들이 있다면 공책에 답을 적어주세요.
세 번째 문제 나갑니다. 베드로가 이르되 땡과 땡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주노니 땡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고. 여러분, 괄호에 들어갈 말은 무엇일까요? 정답을 아는 친구들은 공책에 적어주세요. 미션을 완료한 친구들은 영상이나 사진을 각 반 선생님께 시월 일일 금요일까지 보내주면 되겠습니다. 이번 주에도 하나님의 말씀을 알아가는 시간이 되기를 바라며 화이팅!